이제 보면 또 깨알 같은 글씨로 많이 준비를 했습니다.
음. 네, 아우, 안 보여요.
예, 예, 준비했고 이제 읽어보시기 힘들어요.
<laughs>
그러니까 대충 크게 확대가 되긴 하겠지만 뭐 크게 그냥 깨알 같은 눈 나빠지니까 다음 장에 또 넘어가고, 그러니까 2년 단위로 제가 이제 하다 보니까 이제 90년대, 2002년대 쭉 다 제가 이제 그림으로 다시 설명을 드릴 거예요.
네, 네. 음, 음,
이런 식으로 이제 쭉 진행되어 왔고, 자, 그러면 이제 다시 이제 연차별로 보면 이제 뭐냐. 자, 60년대에서 70년대로 갈 때는 뭡니까? 모던 룩, 화려함. 그러니까 눈썹이나 눈 주변이 이제 강하게, 강하게 이제 되는 거예요.
음. 네. 아, 이게 크게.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는 그 무대 화장 같아. 그러니까 공연할 때, 그 연극 보면 좀, 예, 하잖아요.
음. 네, 뮤지컬 공연 하거나 그럴 때, 네, 그럴 때,
그런 식의 하는 뭐 구조라고 하고, 이제 뭐 화려하게, 화사하게 했던 거 있고, 한국은 이제 한복 메이크업이라고 있어요.
아, 음,
그러니까 한 듯 안 한 듯, 한 듯 안 한 듯.
한듯 안 한 듯.
그리고 요즘들 치면 내추럴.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과즙 메이크업이죠.
네, 내추럴.
그 정도 수준에서 하다가 이제 서구 색조 화장품이 이제 들어오면서 그런 식으로 많이 유행했다고 합니다.
네. 음,
자, 70년대에서 이제 90년대로 넘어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이제 누드톤. 그 서태지 영향으로 이제 편한 메이크업 이런 식으로 이제 거기서 나는 남자라서 그런지 거기서 거기 같아 보여.
음. <laughs> 아, 그래요?
예. 근데 여성 입장에서 봤을 때 어떠십니까?
아, 눈을 확 들어가게 하는 그런 유행인 적이 있었어요. 눈이 확 온팡눈척으로 들어가게 하는 그렇게 그 화장한 적이 있고, 또 여기는 이제 또 내추럴하게, 아, 이렇게 눈매 아주 자연스럽게 이렇게, 지금도 이런 스타일로 지금도 이렇게 하잖아요.
예. 예.
근데 이게 눈을 온팡 눈으로 들어가게 하고 검은 시커멓게 하는 건 사실 별로 좋지가 않아요. 관상적으로. 네.
좋지 않은데 이제 무대에서는 이제
눈을 크게 보이고 강조하는 거는 이렇게 보이긴 하는데, 네.
그런 식으로 이제 가는 거죠. 이제 그러고 이제 70년대에서 90년대로 넘어왔어요.
네.
자, 이게 보면 이제 그 화장품 안에 뭐가 반짝이가 들어가 있어.
네. 요즘은 반짝이를 많이 하죠.
예, 반짝이가 이제 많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뭐가 바르면 그냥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반짝이는 게 뭐가 이제 있는 것처럼 보여주게끔 하고, 그 다음에 이때 이제 비비크림이 이제 유행을 합니다.
어, 네. 음.
저는 비비크림이 뭔지 CC크림이 뭔지 한번 설명 좀 해주세요. 도대체 뭔데?
아니, 비비크림 안에 그 자외선 차단제도 같이 이렇게 포함돼가지고, 그러니까 말하자면 파운데이션 겸 차단도 되고, 뭐 그런 거. 예, 그래서 요즘은 그 비비크림, 그렇게 전에는 이렇게 콤팩트처럼 이렇게 두들겨 바르는 그런 걸 좀 많이 했는데, 지금은 이제 물 액체로 생겨가지고 액체로 해서 이렇게 좀 많이 나오죠.
네.
어, 음, 네.
그런 식의 이제 화장품들이 자, 순차적으로 발전해 왔잖아요. 이제 과도하게 뭔가 색조 중심에 가다가 이제 한 듯 안 한 듯 살짝, 그 다음에 이제 그 비비크림이 이제 자외선 차단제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목살과 여기 살과 여기 사이 여기 피부가 톤이 틀리신 분들이 있어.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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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네.
여기는 검정쭉 간데 여기는 허예.
<laughs> 아, 네네네.
과도하게 뭔가를 하신 분들이 있어가지고 그런 경우가 있더라고요.
예. 예. 우리 그 선크림 바르거나 그러면 이게 얼굴이 허옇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그게 이렇게 잘 이렇게 흡수가 잘 안 돼서 그러긴 하는데, 근데 요즘은 또 흡수가 잘 되게 또 이렇게 만들어지잖아요.
네.
네.
그 다음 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음,
네, 이제 요즘 시대가 되겠죠. 이제 많이 하시죠.
네.
쌩얼 같은 메이크업, 아닌 메이크업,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제,
음, 음. 네. 그러니까 요즘 파운데이션도 이게 그 전에는 그 하나도 촉촉함이 없이 그냥 메마르게 분식으로 나왔는데 지금은 이렇게 촉촉함, 윤기가 들어가지고 뭐 수분이 들어가지고 촉촉한 파운데이션에서 이렇게 두들겨만 주면은 그 효과를 다 낼 수가 있고, 그리고 물광 피부라고 해가지고 또 피부가 또 이렇게 물광처럼 반짝반짝 빛날 수 있는 그런 걸로 또 하고 여러 가지 그냥 이 화장품들이 많이 다양하게 나오니까 네, 또 이렇게 T존 부위를 또 살려주고 이런 걸 또 이렇게 살려주고 하니까.
지금까지 보시면 어떠세요? 그 과거 60년대부터 발전해가 쭉 넘어왔잖아요.
음, 음, 네,
그럼 과거 어떤 거 특징적으로 막 하다가 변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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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듯 안 한 듯.
음, 네,
자, 그러면 내년도에는 그럼 어때 보여? 어떤 게 유행할 것 같아요? 지금도 계속 유지되겠지만은,
네. 내년에도 좀 뭔가 그 병하니까 좀 화려하게, 좀 뭔가 튀게, 돋보이게 이런 좀 화장 쪽으로 많이 좀 나오지 않을까요?
화려하게. 예. 그럴 수도 있죠.
네, 음,
자, 그러면 내년도는 어떻게 될까? 한번,
네,
공통점. 자, 5년이라는 거 제가 60갑자 안에, 60년 안에 5년은 5번 있다 했잖아요.
음, 네,
5번이 있고, 그 다음에 66년은 이제 자유를 표현했고, 그 다음에 70년대, 90년대는 반항을 표시했고, 2002년도는 실험을 했고, 2014년은 안정을 선택했다.
음, 음, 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입장에서 보면은 이제 급격한 산업화 되면서 서양 중심의 사고 중심이 쭉 오다가 뭐예요?
네네.
지금 이제 한국이 기본이야, <laughs> 기준이야.
음, 한국이,
우리가 하면 세계 기준이 되는 거야 라는 것으로 이제 가다 보니까 우리 것이 기준이야 라는 자부심이 생긴 거죠.
네, 네네네.
자, 그러면 우리 조선시대에도 화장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여성들이?
했죠.
했죠.
했죠. 그럼요.
그때 화장품 재료는 다 천연이죠. 화학이 없었겠죠.
네, 그치, 그치. 이게 없지.
꽃잎에서 갈아서 우리 손톱에 봉숭아 물들이듯이 그런 그 천연의 화장이라든가 이런 것으로 이제 해왔단 말이에요.
맞아요. 그렇죠, 맞아. 천연으로 했지.
지금 이제 봉숭아 물들이는 것도 못 본 것 같아요.
음. 맞아요. 그렇게 들으는 사람도 없어. 그 키우는 사람도 아마 없을 거예요, 거의 지금요.
예. 그러니까 시골에서 자라면 봉숭아 물들이고 뭐 이게 다 없어지면 뭐가 생긴다 했어요?
네.
생기기 전에 남자가 생겨야 된다, 뭐 <laughs> 여자가 생겨야 된다, 뭐 하고 이제 애기 들 때 해주기도 하고 했던 기억이 나는데
아, 예. 예, 예.
그런 부분. 그 다음에 이제 K 데몬 헌터스가 또 유명해지면서 요번 주가 이제 할로윈데이,
음. 할로윈! 할로윈데이 때문에 지금 어제부터 그냥 며칠, 엊그저께부터 지금 난리야, 이번 주가.
그러니까 아무튼 예, 말이 이제 하는데 이제 캐더헌 그게 복장이 난리예요.
왜냐면은, 이번 말이죠. 예. 음.
그게 지금 아이들은.
아니, 할로윈데이가 이게 서양 그 날 축제 날인데, 완전히 이상하게 한국이 그 할로윈데이 때문에 며칠,
네. 그러니까 우리가 또 흥이 있는 국민이다 보니까,
아니, 그거는 아니죠. 우리 축제를 살려야지. 우리 것을 살려야 되잖아요.
예, 우리 축제는 그래서 이제 뭐 빼빼로데이 대신에 떡 먹자를 하셨습니까?
네. 그쵸. 또,
<laughs> 예, 그러니까 많은 이제 변화 개선이 이제 되어가고 있는 거죠.
음, 네.
그러면서 이제 그런 한복 체험들을 많이 하잖아요, 외국인들이.
네네네네.
체험하다 보면 지금 잠깐 입는 거지만, 여기서 이제 사진 찍고 어디로 가요?
음, 네. 사진 찍고요?
명동으로 가죠. <laughs>
그리고 이렇게 한 바퀴 삥 돌잖아요. 그 체험하는 게 있잖아요.
예, 예.
한복 입고 빌려 잠깐 대여하고, 입고, 어, 화장품.
대하고 바로 이제 화장품 사러 가죠. 가면 이제 사진 찍어, 그 사진에 찍고, 그 명동 가서 보면 이제 한복 입고 찍은 사진들이 쭉 있어.
네. 그치. 어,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하면 되는 거야 하고 하는 부분도 있어.
네, 예, 예. 또 화장도 또 그래가지고 저 옷을 입고 화장을 딱 이렇게 하는 그것도 또 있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그것도 뭐 화장 딱 이렇게 한국식으로 딱 하고 그리고 나서 사진 딱 찍어주고 그 또 메이크업 없이.
그러니까 메이크업 그 한복 전용 스튜디오가 또 있어요.
그렇지. 스튜디오 하고 메이크업까지 다 하고.
예, 하고 또 하고 하다 보니까 이뻐.
네, 예.
이쁘면 그 화장품 사 안 사?
아, 사게 되죠. 아, 그러니까.
사야죠. 어디서 팔아요?
아, 네.
이거 분장을 해줬지, 메이크업을 해줬지만, 그럼 사가지고 사러 어디로 가?
네. 또 예상으로.
매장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드라마, 영화 한번 잘 찍어서 이런 부분이 발생을 하니까, 네, 아주 좋죠.
네. 그렇죠. 이런 체험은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좋게.
저도 이제 그 중앙박물관 두 번 갔다 오고, 지난번 방송에서도 이제 얘기를 했지만은, 그 500만 명을 넘겼다 하더라고요.
예. 네. 네. 거기서도 그런 걸 해가지고 한복 입고 이렇게 딱 체험해서 그래도 좋을 것 같아.
근데 그 앞에 이제 한복 대여점이 없어.
아, 그러면 좀 대박이겠다.
예.
아, 그거 하고 메이크업까지 하고 화장품, 거기도 그럼 그거를 해서 하면은 좋죠.
예. 하면은 좋은데 이제 아무튼 뭐 투자를 하겠죠.
어, 네.
투자를 해가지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이런 그림, 이런 부분들이 발생하니까 내년, 말씀하신 대로 내년은 이제 계절적으로 올해도 더웠지만 내년도 더운 병화니까 딱 하늘에 해도 있고 땅도 더우니까 그 화장품으로 간다면 뭐예요?
네. 음. 그렇죠. 더 더울. 땅 더우니까. 음.
잘 버는 거, 선크림, 그 다음에 그 수분 뭐 해주는 거, 이런 거가 이제 주로 많이 판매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선크림. 크림, 수분 해주는, 네, 네.
자, 음양오행으로 말은 뭐? 화가 되는 거죠.
화,
천간에도 병이 있고, 땅에도 지지에도 화가 있고, 얼마나 말이 뜨거워.
네. 화. 그렇죠. 뜨겁죠.
뜨거우니까 뛰어다녀야 되는 거지.
네.
다다다다다다다 하고, 그러니까 격동의 변화가 많은 2026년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음. 네. 그러니까 이제 병화가 떴으니까, 아, 예, 말 그대로 이제 둥근 해가 떴습니다. <laughs> 해가 떴습니다.
<laughs>
<laughs> 그 해가 뜨면 어때요? 바빠지잖아요. 뭔가 새롭게 시작하고 출발하고 앞으로 나아가고 빨리빨리 움직여야 되는 그런 일이 많아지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패션이라는 게 뭐 10년 단위로 변화한다 그러잖아요.
네.
강산도 10년에 변한다는데 지금 5번의 이제 오화가 있는 시기를 우리가 살펴봤을 때 그 전에는 과거에는 뭐 메이크업, 우리나라가 이제 산업화 되기 전이고 해방도 되기 전에 메이크업 개념이 없었기 때문에 화장품 회사들이 60년대에 우리나라가 동동구름에서 시작했다가
그럼요. 음, 음, 네. <laughs> 동동구름. <laughs> 아,
60년대 들어오면서 화장품 회사가 만들어지기 시작했어요.
네, 네, 네.
과거에는 동동구름가 최고였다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동동구름 하면서 발로 <laughs> 이렇게 북치면서 이렇게 다녔던 <laughs> 그런 시절이었을 텐데.
예, 그러니까 그런 게 발전을 해갖고, 이제 K-뷰티가 화려해지고, K 패션이 화려해지고 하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그 한류 문화가, K-팝 문화가, K 문화가 쭉 올라갈수록 그 관련된 업종이 계속 그 변화가 발전되니까 그런 부분에 우리도 그 사업하시는 분들이나 하는 분들은 그런 부분에 아래로 전화번호를 주시면 그럼 내가 뭘 하면 될 것 같아?
네, 네, 음, 네, 네.
<laughs> 하고 전화 주시면 저희가 잘 상담을 해드릴 겁니다.
<laughs> 네. 네, 네, 시청자 여러분, 네, YCN, 유림방송, 네, 사주마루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예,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Lee Sang-hoon 선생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저는 크리에이터 홍대언니 김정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